번개 엄마 왔다. 엄마 손 씻고 너 밥 먹일게. 아이고 이놈 새끼. 이리 와. 번개 이리 와. 밥 먹자. 번개 이리 와서 밥 먹자. 어디 보자. 우리 번개 눈 보자. 눈 많이 좋아졌네. <laughs> 눈 많이 좋아졌네. 엄마 예뻐졌어. 자, 밥 먹어. 번개 이거 밥 먹어. 빨리. 너 배고프잖아. 아이고 눈이 많이 나았네. 우리 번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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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미안하다 엄마가. 엄마가 막 안쓰러워가지고 하루 종일. 번개야 이거 먹자. 그렇지. 아휴, 우리 번개 답답했지. 아이고 안쓰럽다. 엄마가 풀어줬어. 눈이 많이 좋아졌길래. 겨울아. <laughs> 번개 여기 눈 많이 나왔어. 번개 여기 아야 했는데 다 나았어. 이제. 음, 배고팠죠. 우리 겨울이 밥 잘 안 먹었네. 왜 이렇게 많이 안 먹었어? 이것도 먹자. 번개야 여기도 있다. 번개야 여기도 있다. 여기 여기 여기. 그치. 배가 많이 고팠지. 못 먹어서 넥카라 이제 겨울이도 엄마가 챙겨줄게. 번개가 너무 배고파서. 응, 번개 또 먹으세요. 번개 이거 하고 엄마랑 또 저기 하자. 엄마가 맛있는 거 줄게. 엄마가 맛있는 거 줄게. 또 추루추루 먹자. 이거 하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음. 어디 어디 보자. 우리 번개 어디 보자. 아이고 이쁘다. 우리 번개 진짜 착하다. 번개 착하다. 어디 보자. 이렇게 보자 한번. 음. 한 번만 더 놓자. 이거 한 번만 놓으면 이제 끝나. 응. 자, 번개 한 번만 더 놓자. 번개 한 번만 더 놉시다. 응. 안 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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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런 실수를 했네. 이렇게 해야 하는데. 응. 그다음에 이쪽도. 이거 놓으면 시원해, 번개야. 아이고, 놀랬죠? 이쪽도 한 번만 더 하고. 음, 됐어, 됐어. 이제 다 했어. 엄마 다 했어. 엄마 다 했어요, 이제. 음, 놀랬죠? 음, 다 했어, 다 했어. 이제 맛있는 거 먹자, 엄마랑. 추루추루 먹자. 응? 추루추루 먹자, 우리 번개. 음. 이게, 이, 그래도 이걸 해야 시원해, 번개야. 아이고, 우리 번개 착하다. 아이고, 우리 번개. 아이고, 우리 번개 치료 잘 받았네. 응.
응.